자, 옆 사람에게 인사해 봅시다. 아버지 뭐 하시노? 아니, 선생님이 애를 막 때리는데 뭐라고 대답하니까 선생님이 열받았지? 아버지 뭐 하시노 하니까 건담인데 그랬잖아. 건담, 건담. <laughs> 아니, 건담. 아, 아니고요. <laughs> 농담이었고. 건달이라고 하니까 만만하게 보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건달은 사회적 지위가 높다, 낮다. 그러니까 함부로 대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막 때리는 거야. 근데 실컷 구타한 다음에 후회를 해. 또 왜 후회하지? 아버지가 뭐니까? 건달이니까. 해코지 당할까 봐. 아버지가 누군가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해요. 만약에 저 친구를 딱 얼굴을 붙잡고 아버지 뭐 하시노 했는데 저희 아버지 이 학교 이사장인데 이러면은 때릴까 안 때릴까? 때릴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누군가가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잖아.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요, 이제부터는 학교 생활기록부에 부모님 직업을 적는 란을 없앤대요, 법적으로. 와, 알았니? 어, 알고 있구나. 왜 없애? 부모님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부모님이 어떤 일을 하시고 사회적 지위가 어떠냐에 따라서 학생들에 대한 차별이 있을 수가 있다 없다? 있잖아. 부모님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고, 한번 따라하자. 아버지가 누군가가 중요하다. 아버지가 힘이 있으면 누구도 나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게 사실이죠. 맞죠? 자, 설교를 한번 반응을 해야 돼. 맞죠? <laughs> 이번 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난주에 프로야구 봅니까 여러분? 안 보니? 기아가 요즘 잘 나가다 또 잠깐 지고 있잖아, 그지? 지난주 월요일 날에 뭐가 있었냐면은 이천십칠 년 프로야구 신인 선수 일 차 지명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전국에 지금 고등학교와 대학교 졸업 예정인 선수들 가운데, 그러니까 내년에 프로로 전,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선수들 가운데 전국적으로 최고다. 우리나라 프로 구단이 몇 개인지 알고 있니? 야구가? 열 개잖아. 각 팀이 한 명씩 지목을 하는 거야. 이걸 일 차 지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뽑히는 선수들은 실력이 대단하다 안 대단하다? 대단하지. 적어도 전국 몇 등 안에 든 거니까. 십 등 안에 든 거니까. 맞죠? 명단 한번 보여주세요. 지난주에 각 구단이 한 명씩 이 선수가 최고다 명단을 다 한 명씩을 뽑았는데요. 이 명단을 가만히 살펴보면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있어요. 발견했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뭐예요? 어, 눈이 좋구나. <laughs> 삼성 라이온즈가 선택한 선수 이름이 뭐다? 대성할 겁니다. 지켜봐 주세요. 삼성 라이온즈 장주. 이게 아니고 다시 한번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전부 다 다른 구단은 누구를 뽑았어? 포지션을? 투수, 투수. 야구는 투수가 제일 중요하니까 선발 투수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지금 보면은 각 고등학교에서 대학교에서 에이스급 투수를 전부 다 일 차에서 뽑은 거야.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선수를 제일 잘 키우기로 유명한 구단이 바로 넥센 히어로즈거든. 강정호 메이저리그 갔잖아요. 그죠? 박병호도 메이저리그 갔잖아. 이 팀에서는 투수를 뽑았다 안 뽑았다?
안 뽑았어. 유격수 내야수를 뽑았다고. 신기해 안 신기해? 신기하잖아. 그럼 이 선수가 정말 그렇게 대단한 선수냐? 이정후라는 선수인데요. 휘문고등학교 삼 학년. 여러분하고 지금 나이가 같아. 삼 학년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고등학교 삼 학년, 휘문고 삼 학년. 잘생겼냐 속으나? <laughs> 좀 설교에 그렇게 반응을 해봐라. 이 선수가 유격수거든. 일반 타자라고. 타자. 다 에이스 투수를 뽑는데 넥센만 이 선수를 뽑았는데, 그러면 이 선수가 그렇게 대단해? 어, 대단하기는 해요. 성적이 상당히 준수한데, 그런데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보면 그래도 누가 낫다? 투수가 낫거든. 성적이 뛰어난 건 사실이지만 에이스급 선발 투수하고 바꿀 만한 카드는 아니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선수를 뽑았단 말이야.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여러분? 이정후라는 선수의 아버지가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야구 선수, 바로 바람의 아들 이종범이거든요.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기록을 세운 거야. 아빠도 일 차 지명, 대한민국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간 선수였는데 고등학교 졸업할 때 아들이 그 뒤를 이어서. 아들의 실력도 대단하지만 지금 뭐를 생각을 한 거야, 이 넥센 구단은? 이종범 아들이라면 이건 틀림없다. 대성할 제목이다. 아빠가 누군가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죠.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제일 힘든 문제가 뭡니까? 이보다 더 나쁠 수 없다라고 생각되는 내 기말고사 성적표? 아니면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데 유일하게 나만큼은 왠지 실수로 태어난 것 같은데 외모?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가정을 해보자고 얘들아. 만약에 우리 아빠가 이건희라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리 건희 말고 삼성 회장 이건희 있잖아요. 우리 아빠가 삼성 회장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봐. 했어요? 자, 조금 전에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가 뭐라고? 기말고사 성적표. 그리고 옆 사람 얼굴 바라보세요. 그렇죠. 바로 이 비주얼. 이것이 여태까지는 상당한 문제였는데 우리 아빠가 삼성 회장이라면 더 이상 이게 문제가 될까 안 될까? 왜 문제가 안 되지? 어, 그러지. 얼굴이 마음에 안 들면 싹 갈아엎으면 될 것이고, 성적이 안 나오면 아까짓 거 유학 가버리지 뭐. 문제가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삼성 회장이 진짜 우리 아빠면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어요? 차 사요. 차가 사고 싶구나. <laughs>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까 안 달라질까? 삶의 스케일도 달라질 것이고 문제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질 것이고, 아버지가 누군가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지난주에 우리가 뭐 살펴봤죠? 정체성이요. 너는 누구냐? 우리가 나의 사회적 지위, 나의 실력, 나의 학벌, 내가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것들, 이것이 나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조건들을 가지고 나라는 사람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래. 근데 지난주 설교 제목 혹시 기억나니?
맹인 모상. 풀어 말하면 맹인이 코끼리를 만지는 것처럼 그게 전부 다 나의 전부예요? 아니죠. 나의 일부일 뿐이야. 전부가 아니고 또 언젠가는 분명히 변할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지난주에 결론이 이거잖아. 따라합시다. 나의 정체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나다. 여러분의 진짜 정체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여러분의 모습이 여러분의 진짜 정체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뭐라고 인정하시느냐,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죠. 본문 십이 절 한번 보죠. 화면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이 오늘 나의 신분을 뭐라고 인정하시는가, 큰 소리로 시작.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크게 한번 대답해보세요. 내 정체는 뭐다? 다시 바꿔 말해보자. 우리 아빠가 누구다? 와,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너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아빠가 하나님이었어? 여러분 대단합니까 안 대단합니까? 아니 지난주에 설교 들었잖아. 다른 사람이 나를 너 왕따잖아, 너 못생겼잖아, 너 뚱뚱하잖아. 손이 왜 자꾸 이쪽으로 가는지 모르겠다. 말을 해도 그게 내 정체라고 아니라고? 아니야. 진짜 내 정체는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누가 평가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그럼 뭐가 진짜 내 정체야? 하나님의 아들. 믿습니까? 믿어집니까 여러분? 정말로 믿으세요? 믿어지면 아멘 좀 크게 해봐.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래. 근데 한번 생각해보자. 세상에 어떠한 종교에, 기독교 말고 어떠한 종교에 자기들이 믿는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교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심지어 아빠, 자기가 믿는 신한테, 부처님한테 가서 아빠 저 왔어요 하는 경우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모든 종교는요, 만약에 자신들이 믿는 숭배하는 신에게 아빠라고 부르면은 무엄하다고 생각해요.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결정적인 사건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신성 모독의 문제였어요. 자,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 아니 어떻게 높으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을 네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냐, 이런 신성 모독을 하는 놈은 죽여야 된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할 만큼 타 종교에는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야, 안 좋으신 분이야?
너무나 좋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생각처럼 그렇게 옹졸한 분이 아니에요. 나를 아빠라고 부른 걸 신성모독으로 여기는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은 너희들 나를 아버지라고 불렀으면 좋겠다. 아빠라고 불러봐. 오히려 우리에게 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뭐지 얘들아? 그치, 주기도문. 주기도문이 뭔지 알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주기도문이야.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화면 보고 큰 소리로 시작. 하늘에 계신 누구요? 아버지요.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부르라고 합니까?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뭐라고 부르라고? 아빠. 따라서 한번 불러봅시다. 하나님 아빠. 하나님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나 좋죠. 반주 한번 해주세요. 진짜 한번 불러보게. 하나님 아빠라고 여러분 부를 준비 됐습니까? 네. 나를 지으신 주님, 이 절 가사 내용이 너무 좋지 않아요? 그는 내 아버지 한번 찬양해 볼까요? 우리 정말 마음껏 하나님을 아빠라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고개를 들고 입을 벌려서 하나님 아빠하고 한번 고백해봐요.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조금만 빠르게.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의 이름을 아십니다. 고개 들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 아빠라고 한번 불러봐요. 아빠라 부를 때, 아빠라 부를 때 주님이 들으십니다. 한 번 더 고백해요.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빠라 부를 때 부를 때 그가 들으. 우리 진짜 아빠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 아빠라고 부를 때 하나님이 들으신대. 한번 불러봅시다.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빠. 자녀의 특권입니다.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사랑스럽게 아빠 아버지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빠 아버지, 입을 벌려 고백해 보세요. 아빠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우리가 우리 아빠가 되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나를 이해하신대. 내 영혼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아빠라고 부르라고. 네가 아빠라고 나를 부를 때 내가 네 기도 들을 거야. 내가 너의 볼 수 없는 상처를 만져줄 거야. 내가 너를 치료할 거야. 내가 너를 세워줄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아빠가 돼주시겠다는데, 하나님이 아빠라고 부르라는데 무슨 홍길동도 아니고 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냐고. 세상 사람들은 부르지 못하죠. 어떻게 신을 아버지라고 불러? 아니, 우리는 부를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으니까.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런데 이 말씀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하나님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화면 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걸 자세히 들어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시작. 자, 뭐가 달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아니, 왜 권세라는 표현을 쓰셨을까? 권세가 뭐야? 자녀의 권세가 뭐야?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 아파트 문 앞에서 아주 공손한 자세로 초인종을 누르면서, 아버지, 저 왔습니다. 제가 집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갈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제정신이 아니구나 너. 아니, 아주 당당하게 비밀번호 누르고 문을 박차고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 근데 엄밀히 말해보자. 그 집이 내 집이야, 아빠 집이야? 아빠 집인데 왜 내가 들어가냐고. 웃기지 않아요? 근데 들어가가지고는 또 웃긴다. 엄마한테, 어머니 제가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습니다. 제발 냉장고를 열고 콜라 한 잔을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먹는 친구가 있니? 그러면 정상이야, 정상이 아니야? 엄마가 심각한 얼굴로 병원에 들어갈 거야. 그치? 우리는 당당하게 냉장고를 열고 음료수를 마신다, 안 마신다? 자, 엄밀하게 말해보자. 그거 내가 사다 놨니? 아니야. 누구 거야? 엄마가 사다 놨어. 근데 아주 당당하게 마셔, 안 마셔? 마시면서도 온갖 짜증을 다 내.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둥, 내가 원하는 거 왜 안 사다 놨냐는 둥. 뻔뻔하다, 안 뻔뻔하다? 뻔뻔해요. 친구들 사이에 유행하는 옷이나 신발이 생기면은, 엄마, 제 소원이 하나 있는데요. 이번에 이 신발을 사는데 저에게 십만 원을 가불해 주시면 제가 반드시 이자까지 쳐서 갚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신발 사는 친구 있니? 안 사주면 학교를 안 가겠다고 땡깡을 부리면서 사놓으라고 짜증을 낸다, 안 낸다? 아니, 세상에 기말고사 성적이라고 그따위로 맞아와가지고는 미안함이나 <laughs> 죄송함이 있다, 없다? 없어요. 뻔뻔해요. 당당해요. 왜? 내가 우리 엄마 아빠 아들이니까, 딸이니까. 이게 바로 자녀의 권세 아닙니까? 자녀의 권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너 권세 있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지금 집에서 누리고 먹고 마시는 모든 게 다 자녀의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의 권세가 이런 거잖아. 무제한 냉장고 이용권, 무제한 부모 등골 시식권, 뭐 이런 거잖아. 그냥 지 마음대로 빼먹어, 지 마음대로. 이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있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너희들에게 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니, 마음에 감동이 오면 아멘 좀 크게 해봐 얘들아. 권세를 주셨으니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누가 뭐래도 너는 누려. 마음껏 누려. 내 아들이니까. 할렐루야. 아니, 삼성 회장 아들이 밥 먹는데 조금 비싼 식당에 들어갔다고 주저주저하면서 싼 거를 먹으려고 주저주저 고민할까 안 할까? 제일 비싼 거 가져오라고 누리겠어요 안 누리겠어요? 누리죠. 왜? 우리 아빠가 누구니까? 이건희 삼성 회장이니까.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어? 못 누려야 되겠어? 누리라고. 왜? 우리 아버지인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 주인이신 하나님 바로 우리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들과 딸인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놀이터처럼 마음껏 누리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주신 명령이 바로 이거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큰 소리로 시작. 할렐루야. 땅을 정복하라고 하세요. 땅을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세요. 왜? 너는 내 아들이니까. 너는 내 딸이니까. 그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자녀의 권세가 있다. 그걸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전혀 안 믿어지는 눈치인데 얘들아 아멘 하면은 믿어질까? 아멘 한번 해보세요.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요, 세상을 다스려야 될 우리가 세상의 다스림을 받고 있어. 세상을 정복해야 될 내가 세상의 정복을 당하고 있어. 왜? 내 정체성을 잊고 살으니까 그래. 내가 누구인지를 잊고 사니까 그래. 옆 사람에게 인사하세요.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인사하세요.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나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 하나님의 딸이야. 여러분, 정체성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마귀의 종노릇하고 사냐고. 왜 죄의 종노릇하고 뭐가 그렇게 두렵고 뭐가 그렇게 무섭냐고. 기말고사 까짓 거 망쳤으면 어때? 이건희 아들이면 유학 갈 거라며. 하나님 아들인데 뭐가 걱정이냐고. 다음 시험 더 잘 보면 되지. 할렐루야. 하나님 내 인생 책임질 건데 목사님은 대학도 못 가고도 목사가 됐다는데 하나님 살아 계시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옆 사람 보고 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이렇게 인사 한번 해봐. 뭐가 걱정인데? 뭐가 걱정인데? 아니 얘들아, 우리가 하나님을 삼성 회장만큼도 못 믿는 거 아니야? 아빠가 삼성 회장이면 아무 걱정 없을 거라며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 왜 그렇게 근심이 많냐고. 우리 아빠가 누군데? 하나님인데. 할렐루야. 요즘 닥터스라는 드라마가 또 뜨고 있잖아. 박신혜 볼 때마다 이뻐 죽겠어. 그죠? 좀 보여주세요. 설교 좀 집중해서 듣고.
어, 나 방금 뭔가 짐승 소리를 들은 것 같아. 괴성이 터져 나왔어. 아, 다시 보여줘. 아, 너무 기분이 좋다. 예쁘죠? 이 박신혜 믿음 좋대요. 어, 저기 우리 오륜교회에서 오신 목사님 계시잖아요. 목사님 중에 오륜교회 다니고 있대. 어, 연예인 부서에. 나중에 놀러가서 한번 만나러 가자. <laughs> 이 박신혜가요, 사실 뜨게 된 드라마 뭔지 기억나니 얘들아? 내 생각에는 이거인 것 같은데. 상속자들. 맞죠? 여기서 뜨기 시작했죠, 박신혜가. 근데 이 드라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저기 지금 어마어마한 상속자들이 몰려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나이가 어린 십 대 고등인데도 돈을 물쓰듯이 하면서 어마어마한 권세를 누려요, 안 누려요? 누리죠. 근데 한번 생각해보자 얘들아. 쟤들 자신이 능력 있고 뛰어나서 그렇게 누리니, 아빠가 대단해서 누리니? 그게 상속자의 특권이죠. 맞아요, 아니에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여러분을 상속자로 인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 팔 장 십칠 절 시작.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잘 들어봐 얘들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따라합시다. 옷을 바꿔 입은 사건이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전부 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수였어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사형번호 몇 번 사형수의 옷을 입고 살아갔다고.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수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돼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분이 입고 있던 옷은 어떤 옷이겠어? 하나님의 아들의 옷이겠지. 맞아요, 틀려요? 근데 그분이 오셔서 나에게 너 나랑 옷 바꿔 입자. 나는 죄인의 옷인 너의 옷을 내가 입고 너를 대신에 내가 죽어줄 테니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의 옷인 내 옷을 네가 대신 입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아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삼아라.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 삼기 위해서 옷을 바꿔 입혀서 하나님의 아들로 신분을 바꿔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을 여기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그렇게 신분이 바뀌었는데 여전히 세상에서 죄의 종노릇하고 두려움에 빠져있고 근심 걱정에 빠져있고 두려워하고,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를 얼마나 무가치한 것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십자가 사랑을 믿는다면 아들의 신분을 누리고 살자.
회복된 신분을 누리고 살자. 그렇게 살기 원하는 친구들 아멘 합시다. 그 말씀이 바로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미국 테네시주의 작은 마을에서 벤 후퍼라는 아이가 태어났어요. 벤 후퍼 한번 보여주세요. 날 때부터 체구가 아주 작았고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라. 사생아로 미혼모에게 태어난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그런 벤 후퍼와 자기 아들들이 어울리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자연스럽게 벤 후퍼는 왕따가 됐죠. 너무나 외롭고 불우한 성장기를 보냈어요. 넘어가도 됩니다. 근데 열두 살이 됐을 때 그 마을에 새로운 젊은 목사님이 부임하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이 목사님이 사람들을 그렇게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호-, 소문을 듣고 호기심이 생겼어. 그래서 목사님이 궁금해서 교회에 갔는데 저 뒤에 우리 지금 스태프들 앉아있는 저 자리에 몰래 앉아있다가 예배가 마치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곤 그걸 반복을 했어. 왜? 사람들 얼굴에, 자기 얼굴이 사람들 눈에 띄는 게 싫어서. 그러다가 어느 날은 우리 지금 요셉이 표정처럼 설교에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축도가 끝나는지도 모르고 앉아있다가 축도가 다 끝나버린 거야. 빨리 나가려고 했는데 이미 늦었어. 사람들이 줄을 쭉 길게 서 있고 목사님이 한 명씩 악수를 해주는 거야. 자기 차례가 됐어요. 목사님이 지금 처음 인사를 하는 거잖아. 손을 딱 잡더니 열두 살 난 벤 후퍼에게 어? 너 누구 아들이더라? 하고 물어보시는 거야. 아는 척을 하시는 거야. 그 일순간 사람들이 표정이 다 굳어졌어. 어, 저거 아버지도 없는 놈인데 뭐라고 하시려고 저러나. 벤 후퍼도 얼굴이 사색이 됐죠. 근데 목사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알겠다. 네 얼굴을 보니까 너 아빠가 누군지 알겠다. 너 아빠를 꼭 닮았구나. 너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인사를 해준 거야. 벤 후퍼는요, 너무나 부끄러워서 목사님 손을 뿌리치고 막 도망갔어요. 그 등 뒤에다 대고 목사님이 또 외치는 거야. 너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났어요. 벤 후퍼가 자라서 자기가 살던 미국 테네시 주의 주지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너무나 이 신망을 많이 쌓아가지고 재선에도 성공을 했어. 그리고 훗날에 벤 후퍼가 고백하는 말입니다. 나는 그때 목사님을 만났던 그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 말을 들었던 순간 테네시 주의 주지사가 탄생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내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내 정체가 하나님의 딸이었구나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직도 믿지 못하고 아멘 안 하는 친구들을 위해 이 말씀 전하고 마칠게요. 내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나같이 죄가 많고 연약한 게 무슨 하나님의 딸이에요? 과연 그럴까요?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할렐루야. 그 다음 한 번만 더 읽어봐요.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할렐루야. 두 가지 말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내가 하나님의 딸이라는 거 누가 친히 증언하신다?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이 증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이다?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너 어떻게 여기 나왔니? 옆 사람 얼굴 보면 인사 한번 해봐. 어떻게 오늘 예배 나왔어? 얘들아, 생각을 해봐. 기말고사 기간이야. 오늘 아침부터 비 엄청 내려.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내 의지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에 감동하시는 거예요. 예배 드려야지. 아무리 시험 기간이어도, 아무리 비가 와도 너 예배 드려야지. 여러분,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이 시간 여러분 마음에 말씀하시는 거야. 너 내 아들이야. 벤 후퍼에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 얼굴을 보면 알 수 있어. 너는 아버지를 꼭 닮았으니까. 넌 하나님 아들이구나. 하나님 딸이구나. 이제 더 이상은 세상에 나가 위축되지 마. 성적 때문에, 외모 때문에, 집안 형편 때문에 낙심하지 마. 좌절하지 마. 하나님 아들답게 살아. 하나님 딸답게 살아. 회복된 신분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